캡처 차량이 들어왔는데 금액은 1,620만원. 금액이 확 다운된 느낌이 나죠.
네.
이때까지 봤던 차량들 대비해서 금액이 좀 다운된 느낌이 나실 거고, 연식이 21년 4월달이고요.
네.
주행거리가 26,700km밖에 운행을 하지 않았습니다.
어?
제조사 보증은 당연히 26년 4월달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엔진 미션에 대한 뭐 수리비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
네. 네.
1인 소유 차량이고 스마트 크루즈, 그다음에 안전 옵션 이런 것들까지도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매력적인 차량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보시게 되면은 스마트 크루즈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, 그다음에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이런 것들도 들어가 있고, 열선 핸들 이런 것들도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.
네. 네. 어. 어.
그리고 이 차량의 최대 장점이라고 한다면은 이제 around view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주차하실 때 용이한 부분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요것도 이제 최상위 등급 에디션 8이기 때문에 이런 옵션까지도 누리실 수가 있다라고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다음에 뭐 기본적으로 뭐 앞쪽에 열선 시트라든지 오토 에어컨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당연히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.